사실 그거를 처음 마무리를 딱 하고 보냈을 때는 지저스 뒤졌스는 아니었어요. 아, 후련하다. 오늘도 마감했다. 화장실에 가서 이렇게 딱 앉아있다가 갑자기 머리가 이렇게 간질간질하면서 그게 딱 떠오른 거예요. 연락을 다시 해가지고 아, 이 부분 이렇게 고쳐주세요 해서 나온 게 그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번역가이자 감수자 박은영입니다. 프리랜서 번역가로 2004년부터 활동을 시작했고 현재는 왓섭프로의 본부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그레이스 앤 프랭키 시즌 2, 3, 4 그리고 센스8 시즌 1 그렇게 번역을 했고요. 감수도 여러 가지 많이 했습니다. 처음부터 영상 번역 외에는 저는 관심은 없었어요. 번역 회사를 찾아서 무작정 찾아가서 테스트 파일을 받고 테스트 결과가 좋아서 그때를 시작으로 쭉 활동을 했습니다. 업체에서 이메일이나 전화 통화로 수주를 하고요. 영상 유출에 대한 그런 보안이 되게 강화가 됐기 때문에 클라우드 기반으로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감수자는 오역, 오타, 뭐 이름이나 지역 이름이나 그런 거에 대한 통일성을 이제 쭉 검토를 하고 수정을 하는 거예요. 감수를 했을 때 그 스타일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감수자가 감수를 끝내면 이제 번역가랑 같이 피드백을 나눠요. 어떤 의도로 이렇게 했다, 어떤 의도로 이렇게 고쳤다, 서로 만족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을 만들고 있고요. 같은 작품이라고 해도 자막과 더빙은 번역이 아예 다르게 들어가요. 정말 말하듯이 욕은 욕으로, 비속어 비속어로 번역을 많이 진행해서 이제 더빙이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업체 쪽에서도 감수까지 하고 넘어가면은 그 위에 업체에서는 또 다른 감수를 보고 딜리버리를 한 다음에는 이제 내 소유물이 아니라 뒤에서는 얼마든지 남의 손을 타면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후 작업을 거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기기도 해요. LGBTQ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모르는 부분도 많고 또 의도한 것은 아닌데 누군가를 불쾌하게 만들 수 있는 거라서 이후에 작업하시는 분이 만약에 그런 쪽에 지식이 없다거나 좀 더 대중적으로 고칠까 해서 고친 부분에서 릴리즈가 된 다음에 문제가 된 경우도 있어요. 케이블에서는 모든 거를 순화하는 쪽으로 갔어요. 스트리밍 서비스가 되면서 18세 이상 영상에 대해서는 원문에 맞춰서 자유롭게 쓰고 있어요. 원문보다 수위를 높게 쓰지는 않고요. 처음으로 시도를 했던 게 원문에 fuck you라는 말이 나오는데 지랄 이걸로 딱 옮겼어요. 이거 괜찮을까 하면서 다 같이 벌벌 떨었어요. 그대로 나갔고 그거를 보면서 많이 희열을 느꼈고, 일본어든 중국어든 보통은 다 영어로 작업이 들어와요. 최대한 그 언어에 원어에 가까운 사람을 번역가 또는 감수자 쪽에 배치를 하는 게 가장 좋고, 클라이언트 쪽에 원문 스크립트를 직접 의뢰를 해서 그 스크립트를 받고 원어를 가지고 서치를 직접 합니다. 또는 그 언어를 알고 있는 지인을 통해서 괴롭히면서 물어보고, 최근에 생긴 룰인데 외래어 표기법에 따르는 그런 룰이 생겼어요. 번역가로서는 사실 좀 마음에 안 드는 룰이지만 클라이언트 쪽에서 제시한 룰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엔젤 같은 경우에 외래어 표기법을 따르면 에인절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게 너무 어색해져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싸웠었어요. 시청자들이 당연히 싫어한다, 그거는 쟁취를 해냈습니다. 릴리즈가 된 거를 봤을 때 실수가 이제 보이면은 저거 내가 한 실수인가 하고 내가 한 작업물을 막 봐요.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내 실수도 방송이 된 다음에는 보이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쉽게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작품의 비중마다도 다르고 종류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수정이 된다 하는 확실한 대답은 없어요. 다만 마음대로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다. 드래퀸이 나오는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작업을 할 때만 해도 아는 분보다는 모르는 분이 많았던 상황이었고, 드래퀸 빙고였는데 앞뒤 상황에 맞춰서 게이 빙고로 바꾼 적이 있어요. 번역을 하는 시기랑 방송이 나가는 시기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지금은 이제 드래퀸이 많이 알려진 거라 그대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라는 생각을 이미 했었거든요. 영화관에 가서 영화에 집중해서 영화를 본 적이 까마득한 것 같아요. 영화 자체의 내용을 까먹고 자막만 보고 누가 한 건지 궁금하다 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앉아있고, 영상 번역에는 자격증이 없어요. 현혹이 된다거나 돈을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카데미라는 게 요즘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입문반 정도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이제 영상 번역의 기초적인 룰, 툴을 다루는 그런 기본적인 룰, 그것도 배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 이후에 다른 수업이 있다든가 하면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내가 드라마 하나를 가지고 내가 직접 TC를 잡고 번역을 해보고 그거를 거듭 수정을 하면서 연습을 한다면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좋은 번역가를 만나서 내가 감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 내가 번역을 한 거를 좋은 감수자님을 만나서 함께 작업할 수 있는 거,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사실 그런 기회가 쉽지는 않죠. 프리랜서로 카페에서 여유롭게 일하면서 차 한잔 이렇게 딱 마시면서 이렇게 일하고 이런 거를 꿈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불가능하죠. 그럴 시간이 없게 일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프리랜서로 하면서 명절을 집에서 보낸 적도 없고, 해외 클라이언트랑 일을 하는 경우에 한국의 명절은 사실은 없잖아요. 주위 번역가들하고 같이 연락을 하는 게 서로의 생사를 묻는 일이 많죠.
모두를 만족시키는 100% 꽉 찰 수 있는 번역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역이라는 거는 번역가의 입장으로 볼 때는 과정을 여러 가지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쉽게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과물에서 번역한 사람의 성의는 드러나는 게 맞죠. 아, 이 부분에서는 정보에 대한 서치가 너무 부족했다. 이거는 정말 성의가 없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번역가들끼리도 같이 욕을 하죠. 지금은 굉장히 과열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는데 틀렸다고 해주시는 분들한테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저도 일을 하기가 쉽지 않고, 건강한 비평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렇지만 비난을 위한 비난은 비난을 하는 본인한테도 그렇고 그 비난을 듣는 번역가한테도 그렇고 서로 함께 병이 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